내가 잘 살고 가면은 나의 영혼은 이곳을 천국으로 만든다. 내가 잘 못 살고 가면은 나의 영혼은 이곳을 지옥으로 만든다. 내가 살아있는 것은 있는 것이고 내가 죽으면 없는 것이다. 이 세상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합쳐서 돌아간다. 우리는 마치 있는 것으로만 이 세상이 돌아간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 우리가 하루를 봤을 때 낮은 밝고 밤은 어둡다. 그렇지만 어둡다 해서 없는 게 아니고 날이 밝다고 해서만 있는 게 아니다. 어둠과 밝음이 함께 합해서 또 하루를 만들듯이 사람이 산다고 하는 것은 있는 것과 없는 것, 즉 살아있을 때는 나고 내가 이 세상에 없을 때는 없는 나, 영혼이 되어서 산다. 그러니 이 세상의 삶의 결과물이 영혼이 의로운 영혼이 되면 이 세상을 의롭게 만들어서 천국으로 만들어주고, 나의 삶의 결과치가 사악한 영혼이 되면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지옥으로 만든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으로 다 한다고 생각한다. 그렇지만 욕심으로 되는 건 없다. 이 세상에 될 수 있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인데 그 저절로 된다는 것은 뭘까? 의로운 영혼, 우주 질서, 자연현상, 이것이 저절로 되는 것이고, 사악한 영혼, 욕심, 인위적, 절대로 스스로 되지 않는다. 내가 살았는데 태어났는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 살까 하면, 내가 열심히 현직에서 한번 놀지도 못하고 인간으로 했는데도 내가 살기 힘들면 거기에는 분명히 보이지 않는 쪽에 힘이 약하던 뜻이고, 내가 이 세상에 왔는데 뭘 잘 못했는데 굉장히 운이 좋아서 잘 풀려서 산다고 하는 것은 내 보이지 않는 쪽에 그 영혼의 에너지가 세다는 뜻일 수도 있을 것이다. 결국은 내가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합이고 있는 것과 없는 것이 합쳐서 살아가는 것이 될 것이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내가 이 몸을 가지고 살아갈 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고 매우 중요하다.
또는 어떻게 우리 유추해도 보면 우리는 그럴 수도 있다. 내가 몸으로서 살다가 이제 영혼으로 살게 되면 보이지 않는다. 이 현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은 보이는 쪽과 안 보이는 쪽이 있다. 그러니까 안 보이는 쪽에서 나를 볼 것이다. 어떤 조상이든 아니면 신이든 어떤 관점으로든 보이는 쪽을 볼 것이다. 혹시 여러분 야구장을 가봤습니까? 불빛이 다 꺼진 관중석에서 불이 켜져 있는 야구장 안으로 보면 다 보입니다. 그러나 밝은 곳에서 불이 켜져 있는 쪽에서 어두운 쪽 보면 안 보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몸을 가지고 살 때 몸을 가지고 있는 쪽에서 영혼이 있는 쪽은 안 보이지만 영혼은 우리가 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잘 살고 가면은 나의 영혼은 이 세상을 천국으로 만들고, 내가 잘 못 살고 가면은 나의 영혼은 이곳을 지옥으로 만든다. 천당과 지옥을 경험하는 것은 어떤 사람 인생에서 복이 있고 대체 순탄하게 풀려간 사람은 천당이라고 보면, 천당에 산다고 보면, 어떤 사람 인생은 아무리 살아도 복이 없어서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하면 지옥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 이 세상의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다. 내가 왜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잘 살아 안 된다 하는 것은 지금 있지만 원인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이다. 아, 내가 지금 살고 있는데 그래도 똑같이 살지만 다른 사람보다 조금 여유있게 산다고 하는 것은 원인 쪽에 좋은 것이다. 이 세상에 내가 살고 있는 그 매우 중요한 단서 단서 하나들이 매우 정확하다. 그래서 소중하다. 내가 하나하나 사는 지금 이 순간에 나는 의롭게 살아야 된다. 그럼 의롭게 산다는 걸 뭘까? 먼저 내면이 silence and clean clear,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야 되고, 그곳에 창조 지식이 받아서 행동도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참사랑하고 살면 그 안에서 복이 쌓이게 된다. 그렇게 내가 살다 가게 되면 나는 이 세상에 없을 것이지만 나는 없는 쪽에서 작동을 할 것이고, 내가 잘 의로운 영혼으로 살았기 때문에 없는 쪽에서 이 세상에게 천국이 될 수 있도록 나는 도움을 줄 것이다. 반대로 내가 이 세상에 잘못 살고 가게 되면 내면이 더럽고 시끄럽고 그런 환경에 살다가 지식도 얻지 못해서 이웃과 함께 살지도 못하고 이웃을 도와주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가버리면 결국은 내가 보이지 않는 쪽에서 나는 이 세상에게 악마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 세상을 못 살게 지옥으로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우리가 우리 모든 이 세상에 이렇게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우리는 항상 이 세상을 잘해주고 싶은 생각으로 다 하겠죠. 그러나 행동과 깨달음과 진지함이 이 세상 삶을 태하는 방법이 깨달고 진지하고 그렇게 살아줘야만이 결국은 내가 이 세상에서 의로운 영혼으로 살 것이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없을 때 이 세상을 천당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